자동차 사고가 났어도 보험료가 할증되지 않고 보험회사에 사고 기록을 지울 수 있죠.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갈증을 톡 쏘는 보험 지식으로 해소시켜드리는 보험사이다입니다. 반갑습니다. 보통 우리가 자동차 사고가 나서 자동차 보험사를 불러서 보험금 청구를 하게 되면 무조건 할증이 되는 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오늘은 이 보험사에다가 자동차 사고가 나더라도 자동차 보험이 할증이 안 되는 방법에 대해서 쏙쏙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보험사이다. 우리가 자동차 사고가 나면 보험 접수를 먼저 하죠. 그럼 뭐 대인이든 대물이든 지급을 해줘야 되겠죠. 그럼 그 돈을 보험사에서 고객에게 주잖아요. 그럼 우리는 보험회사에 사고 기록이라는 게 남게 되죠. 근데 이 사고 기록이 남게 되면 보험료가 할증이 되면서 내 보험료가 많이 올라가게 되죠. 근데 이 자동차 보험료의 할증을 막는 방법이 있는데, 그걸 바로 환입제도라고 합니다. 먼저 환입. 환입제도란 쉽게 말해서 냈던 돈을 다시 걷어들이는 걸 말합니다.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교통사고가 발생을 했는데 내 잘못이 조금이라도 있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내 잘못이 있는 상황에서 내가 자동차 보험 접수를 했고 내 보험회사에서 고객에게 보험금을 지급을 해줬어요. 뭐 대인이든 대물이든 지급을 해줬겠죠. 그럼 그 돈을 보험회사에서 고객에게 줬잖아요. 그럼 우리한테는 사고 기록이라는 게 남게 되겠죠. 근데 이 사고 기록이 남게 되면 보험료가 많이 할증돼서 올라가게 되니까 이 보험사에게 고객에게 줬던 보험금을 내가 보험가입자가 다시 보험회사에게 주면서 기록을 지우는 제도를 환입제도라고 합니다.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그냥 보험회사에서 준 돈 내가 다시 메꿀 거니까 보험기록 지워줘, 우리 이 사고는 없었던 걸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보험회사 기록을 지웠으니까 당연히 나는 무사고자가 되고 할증도 안 되겠죠. 그럼 다음 해에는 어떻게 됩니까? 또 보험료 할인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겠죠. 이게 바로 환입제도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잘 따라오셨나요? 만약에 조금 이해가 어려우시다면 다시 한번 앞으로 돌리셔가지고 한두 번 더 들으시다 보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작은 사고들이 참 빈번히 일어나죠. 작은 사고가 났는데 예를 들어서 상대가 다치지도 않았고 그냥 이삼십만 원 현금으로 처리를 할 수 있으면 현금으로 그 자리에서 바로 처리하는 경우도 간혹 있잖아요. 그런 작은 금액은 차라리 그냥 현금으로 처리하는 게 낫지 않나요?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은 사고가 나면요, 여러분 우선은 보험 접수를 하고 보험 처리를 해주세요. 얼마가 나갈지 모르지만 그대로 있다가 이번 사고로 이제 내 보험이 갱신이 될 때 이번 사고 기록이 적용이 됐다. 이때 자동차 사고 기록을 지웠을 때와 지우지 않았을 때 보험료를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신 담당자가 있겠죠. 담당자한테 요청하시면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환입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의 보험료 차이를 비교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환입을 할지 말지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미리부터 사고 나자마자 현금으로 처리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럼 보험을 가입하는 의미가 없어지니까요. 자, 만약에 보험료가 너무 비싸졌다? 환입하면 되지. 작은 사고가 있었지만 보험료가 오르지 않았다? 그러면 그냥 내버려 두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환입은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냐? 환입은 간단합니다. 일 번, 내가 가입한 자동차 보험회사에 전화를 합니다. 이 번, 내가 지금 환입을 하고 싶은데 견적 좀 보고 싶은데 자동차 보험 담당자 연락처 좀 알려달라. 그럼 내 자동차 보험 담당자랑 연결이 됩니다. 원래 기존에 그냥 담당자 연락처를 알고 계신 분들은 바로 전화를 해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내 자동차 보험의 보험 담당자한테 전화를 하셔서 환입 전후 가격 비교를 요청하시면 됩니다. 할증되는 금액과 환입 처리를 했을 때의 금액을 비교해 달라고 하시면 나한테 조금 더 유리한 답이 나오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환입이 유리하면 환입을 하시고 할증이 유리하면 그냥 할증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또 환입이 사고만 나면 바로 환입 처리를 하는 게 좋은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이게 보험사고가 굉장히 크게 나셨던 분들은 뭐 예를 들어 한 돈 백만 원 이상 보험금이 지급되신 분들이 그 백만 원을 내 돈으로 환입을 한다고 해서 할증이 되는 보험료보다 또 혜택을 더 많이 보는 그런 건 또 아니거든요. 다시 말해서 보험사고 할증이라는 건 이 사고 건수도 할증이 되기 때문에 너무 작은 건수에 내가 지급해준 십만 원이라던가 이십만 원이라던가 이렇게 작은 돈이 지급된 걸로 내 보험료가 삼십만 원이 올랐다. 이건 좀 억울하지 않나요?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보험 기록을 지우고 보험료 할증을 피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결국은 어떤 분들이 하면 되냐? 그동안 무사고로 쭉 지내오시다가 사고 한 건 때문에, 이 작은 사고 한 건 때문에 내 보험료가 할증되신 분들, 그거에 좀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환입을 이용하시면 아주 유용한 꿀팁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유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보험 사고 기록은요, 삼 년까지 봅니다. 자동차 보험을 가입할 때 사고 기록을 삼 년치까지 봐요. 근데 뭐 삼 년 전이나 이 년 전이나 이미 사고 기록이 뭐 있었는데 내가 환입을 몰랐어. 그래서 보험료는 계속 내고 있었는데 이제서야 환입을 안 거예요. 그래서 이, 삼 년치 보험 기록을 지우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그 기록을 지운다고 해서 그때 당시 미리 냈던 보험료는 절대로 환급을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이미 지나가지고 보험료를 냈던 거에 대해서는 적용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삼 년 정도 보험료를 이미 내가 낸 거는 시간이 이미 흘렀기 때문에 조금만 지나면 어차피 사고 기록이 다 지워지기 때문에 이 돈까지 내가면서 보험료를 줄이실 필요까지는 없으시고요. 내가 만약에 사고가 났다, 그럼 당장 그 해에 다가올 갱신 기간만 신경을 좀 써가지고 환입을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자동차 보험료를 올리지 않을 수 있는 황금 꿀팁인 환입에 대한 영상을 좀 찍어봤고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꼭 보험을 통해서 손해가 아니라 수혜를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모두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보험사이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보험가입이나 리모델링에 대해서 궁금하시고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검색창에 보험사이다 검색하셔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면밀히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욱 시원하고 톡 쏘는 보험 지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험사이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